저는 전쟁 영화를 좋아합니다. 거대한 스케일의 전투씬을 보는 것 자체가 흥미롭기도 하고 주인공이나 주인공의 부대가 여러 악조건 속에서 활약을 펼치는 영웅 서사를 보는 것이 굉장히 즐겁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잘 만든 전쟁 영화들이 공통적으로 띠고 있는 전쟁 영화 특유의 역설적인 휴머니즘을 참 좋아합니다. 이번에 본 영화 더 커버넌트도 제가 전쟁 영화를 좋아하는 여러 이유들을 한데 모아둔 작품이었기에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운 관람이었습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 이오지마에서 온 편지, 플래툰과 같이 20세기에 발발한 전쟁을 다룬 영화와 허트로커, 아메리칸 스나이퍼, 론 서바이버와 같이 21세기에 발발한 전쟁을 다룬 영화는 여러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세 가지로 나눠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전쟁의 성격에 따른 차이입니다. 20세기 전쟁 영화들은 일반적으로 국가 간 전쟁을 중심으로 하며 주로 명확한 적과 전선, 영웅적인 전투를 보여줍니다. 제1차 세계대전과 제2차 세계대전은 대규모의 국가 대 국가 전쟁이었고 베트남 전쟁 역시 미국의 개입으로 인한 전면적인 군사작전이 중심입니다. 반면 21세기 전쟁 영화들은 비대칭 전쟁의 성격을 강조합니다. 이라크나 미국 아프간 전쟁은 전통적인 전선이 없는 게릴라 전쟁이나 도시 내에서 벌어지는 비정규전을 특징으로 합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차이점에 따른 영화 주제의식의 차이입니다. 20세기 전쟁 영화들은 대체로 영웅적 서사를 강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군인들은 대개 애국적인 인물로 묘사되며 이들의 용맹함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20세기 전쟁 영화들은 이에 따른 전우애, 희생정신, 인류애 또는 반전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반해 21세기 전쟁 영화들은 전쟁의 정당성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라크나 미국 아프간 전쟁의 경우 명확한 승리나 목적이 모호하기 때문에 영화 또한 명확하지 않은 적, 불분명한 승리의 정의, 전쟁의 도덕적 모호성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군인들의 심리적 고뇌나 지역 민간인들과의 복잡한 관계를 부각하며 개인의 관점에서 전쟁의 의미를 제고하고 관객에게 윤리적 질문을 던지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1세기 전쟁 영화에서는 군인들이 겪는 심리적 갈등과 트라우마, 그리고 전쟁의 목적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이 더 많이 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영화의 기술적 접근과 표현 방식의 차이입니다. 20세기 전쟁 영화들은 주로 대규모 전투씬의 모습을 시각적으로 강조하고 이를 통해 전쟁의 스펙터클과 참혹함을 묘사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관객에게 전장의 규모와 무게감을 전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반면 21세기 전쟁 영화들은 비교적 전투씬의 규모가 작은 대신 훨씬 더 택티컬한 장비들과 전술적 움직임을 갖춘 특수부대원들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드론 공격, 길거리 습격, 민간인 사이에 숨어있는 적군 등 현대 전쟁의 상황을 현실적으로 보여주며 군인들이 겪는 혼란스러운 상황을 생생하게 표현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여러 차이점들은 현대의 전쟁이 정치적, 윤리적으로 더 복잡해졌고 전쟁을 바라보는 관점이 보다 인간적이고 개인적인 측면으로 이동했음을 반영합니다.
더 커버넌트의 배경이 되는 전쟁은 미국 아프간 전쟁입니다. 저는 항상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영화를 보기 때문에 영화의 초반부 제이크 질렌할이 분한 존 킬리 상사와 그의 부대원들을 보고 당연히 부대원들의 활약을 그린 전쟁 영화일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영화가 중반부에 접어들기도 전에 그 부대원들이 모두 탈레반의 습격에 의해 전사하고 존 킬리 상사와 아프가니스탄 현지인 통역병 아흐메드만이 살아남습니다. 대체 무슨 영화길래 초장부터 주인공인 줄 알았던 사람들을 다 죽이고 시작하나 싶었는데 이 영화는 제 단순한 예상을 넘어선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영화가 말하고자 하던 것은 어느 부대의 영웅담이 아닌 한 인간의 숭고한 헌신이었습니다. 탈레반의 습격으로부터 부대원들을 모두 잃고 미군 기지와 너무도 멀리 떨어진 곳에서 맨몸으로 고립된 존 킬리와 아흐메드는 필사적으로 탈레반들로부터 도망치지만 이내 발각되어 생포될 위기에 처합니다. 이때 존 킬리는 심한 부상을 입게 됩니다. 숨어있던 아흐메드가 급습한 탈레반 일당을 처리하지만 존 킬리는 이미 몸을 제대로 가눌 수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때부터 영화는 아흐메드가 존 킬리를 데리고 기지로 복귀하는 여정을 그립니다. 그리고 숱한 위기를 겪으며 결국 존 킬리를 미군들에게 생환시켜 보냅니다. 고국으로 돌아와 치료를 받은 존 킬리는 이내 자신이 사경을 헤맬 때 포기하지 않고 목숨을 구해준 아흐메드가 보호받기는커녕 탈레반에게 찍혀 숨어 지낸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존 킬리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분노하여 정부에 아흐메드와 가족들의 특별 비자를 발급해 줄 것을 요청하지만 수일 수십일이 지나도 돌아오는 답변은 잠시만 기다려달라는 말뿐입니다. 미국 정부의 탁상 행정에 대한 노골적인 비판의 시선이 담긴 장면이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 수만은 없는 노릇이던 존 킬리는 결국 직접 아흐메드를 구하러 다시 아프가니스탄으로 돌아가고 끝내 그를 구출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전통적인 전선이 아닌 일상적인 공간에서 벌어지는 소규모 교전, 전황의 묘사보다 개인의 서사와 심리에 포커싱했다는 점, 정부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 등 여러 면에서 앞서 말씀드린 21세기에 발발한 전쟁을 다룬 영화의 특징들을 두루 갖추고 있는 영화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와 동시에 저는 더 커버넌트가 여타의 전쟁 영화와는 좀 다르다고 생각했는데요. 미군이 아닌 현지인 통역병의 활약에 주목했다는 점, 전우애를 초월한 희생과 헌신, 통상적인 전쟁 영화의 플롯에서 벗어나 예측하기 힘든 이야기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점, 몇몇 감각적인 연출 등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온 점이 많았던 영화였습니다. 영화를 다 보고 난 후 저는 무엇보다도 이 영화의 장면 센스에 크게 감탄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영화 제목력 고트는 허공에의 질주라고 생각하는데 이 영화는 가히 허공에의 질주가 떠오를 만큼 제목이 뛰어나다고 생각했습니다. 영화가 끝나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기 전 화면에 영화의 제목인 커버넌트와 함께 세 가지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이는 모두 영화를 관통하는 촌철살인의 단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영화의 제목을 서약으로 해석하는 게 맥락상 가장 적절하지 않나 싶은데요. 재밌게도 이 영화에선 어떠한 서약, 맹세 혹은 약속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명백하게 영화 내에 확고한 서약이 자리 잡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영화에 두 가지 서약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하나는 아흐메드가 존 킬리를 살리겠다는 서약, 다른 하나는 존 킬리가 아흐메드를 구하겠다는 서약입니다. 작중 존 킬리와 아흐메드는 첫 만남부터 서로에게 그닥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합니다. 이후 이어지는 여러 작전에서도 둘은 수차례 마찰을 겪습니다. 영화는 이렇게 의도적으로 둘 사이의 미묘한 대립관계를 보여주며 감정적 진폭을 끌어올릴 준비를 합니다. 부상을 입은 존 킬리를 데리고 기지로 복귀하는 아흐메드의 여정을 보여주는 일련의 장면들에서 저는 가슴이 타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감동을 받아 눈물이 나는 느낌과는 확실히 다른 감상이었는데요. 미군 상사와 아프가니스탄 현지인 통역병이라는 계급의 차이와 국가의 차이를 초월하여 희생과 헌신을 몸소 보여주는 아흐메드의 숭고한 모습에 저는 너무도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온 지금도 머릿속에 존 킬리를 실은 수레를 끌고 험한 산길을 오르던 아흐메드의 표정이 아른거릴 정도입니다. 저는 이것이 말로 나눈 적은 없지만 행동으로서 보여준 첫 번째 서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화는 기본적으로 절제된 톤을 토대로 적절히 극적인 연출을 사용하여 감상의 깊이를 더합니다. 또한 아흐메드가 탈레반에 의해 아들을 죽임당했다는 설정 덕분에 아흐메드의 이러한 행동에 당위성이 생겨 몰입에 문제가 되는 부분도 전혀 없었습니다. 두 번째 서약에 해당되는 존 킬리가 숨어 지내는 아흐메드를 구하러 아프가니스탄으로 돌아가 벌어지는 일련의 장면들에서는 엄청난 영화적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탈레반의 제거 대상 1순위에 오른 존 킬리와 아흐메드였기 때문에 그들이 위협으로부터 탈출하는 과정과 탈레반의 추격이 매우 긴박하게 흘러가고, 그걸 보고 있는 저는 도통 이 이야기의 끝이 비극일지 희극일지 감도 안 잡혀서 진짜 보는 내내 쫄려서 심장이 터지는 줄만 알았습니다. 솔직히 마지막에 군용기를 타고 탈출에 성공하는 장면에서도 탈레반의 바주카포가 날라와 군용기를 격추시키는 건 아닐지 끝에 끝까지 의심했는데 다행히 감독이 선을 넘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게 두 번째 서약도 임무 완수로 마침표를 찍습니다. 솔직히 저에게 있어 커버넌트는 에이리언 커버넌트 뿐이었는데 이제부터는 커버넌트를 들으면 더 커버넌트밖에 생각 안 날 것 같습니다. 제이크 질렌할이 주연인데 주인공이 아니라는 점이 참 흥미로웠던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전쟁 영화 자체가 흥행이 어려운 장르라 공급이 적기도 하고 수준급 완성도를 선보이기도 어렵기 때문에 한 편 한 편이 귀한 상황에서 이런 웰메이드 전쟁 영화가 나와줬다는 사실만으로 참 고맙게 느껴집니다. 언젠가는 전쟁 영화도 흥행을 보증받는 메이저 장르로 부상해주길 기원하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ust like a pill. Oh yeah.